되게 싫어했다 방금.
누가? 왜? 그 표정을 담지 말아주실래요? 인성 논란 되겠네. 안녕.
맞아, 요즘 해운대 진짜 좋아졌더라.
마지막까지 비가 오고 지금 알이 내려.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아 옥토퍼스 카드도 환불했어요. 안녕.
하지만 버블티는 맛있어.
한국에도 있어요.
아니, 타이거? 아, 있어?
옥토퍼스도 한국에도 있어요.
어, 세상에나. 없는 게 없잖아.
네, 또 한국에 있어요. 최근에 들어왔어요. 홍콩 안녕. 공사판 안녕.
하지 마세요. 어머. 인성 논란. 투. 여기는 마카오입니다. 도착했고요. 아씨, 말하는데 저기 이것 봐.
어차피 다 음성은 들어간다고요.
네. 와, 저 무슨 태국 궁전 같네. 호텔이겠지 뭐. 아, 왜 나만 말하지?
할 말이 없어. 이젠 레전드 팰리스 호텔이래요. 완전 중국인이 좋아하게 생겼죠?
카지노네요, 카지노.
여기 호텔에 다 카지노 있는 거 아닌가요?
마카오 호텔에? 다? 원래 그런 거예요?
나도 모르는데 그런 거 같던데요? 우리 호텔에도 카지노가 있는 것 같던데.
그렇구나.
그렇다.
안녕.
너무 예쁜데? 뭐지?
카메라가 더 파래요. <laughs> 속상하세요, 여러분.
보이는 것처럼 파랗지 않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우리가 타고 온 페리가 보이네요. 터보젯.
그러네.
그쵸? 안녕 했는데 여기가 예뻐서 못 끄겠어요.
이 다리가 그 다리인가 봐요.
아, 홍콩까지 연결되는 그 다리인가 보네요.
모르죠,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와, 그 다리 아니네요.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막 우리가 너무 건너가야 해서 다리네요.
세상에나.
<laughs> 세상에나. 그럴 수 있지?
처음 보는데.
맞아. 예쁘다.
와, 노을 잘 보이겠다.
그러니까 내가 헛된 꿈을 꾼 게 아니었어.
나 반대편은 눈과 밭이에요.
세상에, 우리 잘 앉았다, 야.
예쁘다.
뭔가
여기는 그냥 낮에
이틀 동안 홍콩에서 본 거보다 더 멋있어.
왜요? 레이저쇼 재밌게 봤잖아.
아, 맞다. 그거는 좋았죠.
감동적이야.
<laughs> 아, 왜 멈춰? <laughs> 쭉 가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성. 여기가 그 유명한 베네시안 호텔입니다. 시끄러워. 세상에. 이게 다른 호텔 경유해서 가는 건가? 여기 어디 호텔인지 모르지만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파리지앵 보이나요?
아니요. 아니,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이나요?
네. 보입니다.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왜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지 않죠?
아, 그 왜? 저쪽으로 그럼 더 갔었어야 되겠 것 같은. 여기 침대가 있고요. 아, 에어컨 바람 때문에 기침이 나올 것 같아요.
했네요. <laughs> 이거 근데 카드 꽂는 데가 어디야?
카드 안 꼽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불이 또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욕실입니다. 아니, 물이 되게 많아요. 여기 2개 있죠? 여기 6개 있죠?
와우, 좋다.
네. 여기 옷장도 한번 열어봐야겠어요. 여기 욕조도 있어요. 장난 아니다. 아, 욕조는 아닌 것 같은데? 욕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칸마디가 나올 때 조심해야겠어요.
그냥 샤워 부스네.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가운 없나요?
가운 있을 것 같은데?
있다. 근데 왜 하나죠?
뭐 하나는 접혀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에? 자, 이것으로 방 청소래.
아, 여기 있네요.
방 구경 끝. 안녕. 빨리 나와. 안녕.
진TV를 시작하겠어요. <laughs> 썸TV가 안 한다고 해서. <laughs> 왜?
어떤가요?
찾아보고 왔는데요?
<laughs> 호텔이 엄청 으리으리하죠?
번쩍번쩍합니다.
중국 감성이에요. 야, 호텔 한눈에 다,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찍으면 되겠다. 어차피 우리가 다 못 찍을 거. 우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상설래가 엄청 예뻐요. 세상에. 우와. 저기 뭐 티켓을 끊는 곳인가 봐요. 저기 밥인가? 뭔지 모르지만 열심히 찍고 있네요. 네.
너무 길게 찍으면은 집이에요.
<laughs>
지루해요.
별로 안 지루해요.
아니에요. 나중에 볼 때 이거 막 스킵하면.
<laughs> 그래, 그럼 안녕. <laughs> 시작했어요.
아니, 인터뷰 안 해요.
<laughs> 이미 시작했는데요.
아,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예뻐, 그래도 봐봐.
예쁘다.
야, 이거 엄청 예뻐.
한강.
자기 봐봐요. 채아야, 엄마 봐봐. 싸가지고 저기서 보면 진짜 예쁘겠다.
빛번짐 보이시나요?
와우.
아, 이거 뭐죠? 곤돌라인가요? 탔습니다. 여튼 <laughs> 이거 뭐죠? 대관람차 탔어요.
TV 돌아왔어요.
네, 대관 동영상입니다.
곤돌라 아니고.
내리나요? 내립니다. 내릴게요. 빨리 내려야 돼요. 이제 이렇게 생긴 거를 타고 왔습니다. 안녕.
좀 낼만 했네.
네.
끝났네?
번짐 심한 동영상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장난 아니죠? 아, 가서 사진 찍어야겠어요. 너무 습하네요. 와, 근데 빛 번짐 너무 심해요. 엄마 폰 갖고 왔으면 예뻤을 텐데. 엄마 폰 훔쳐오는 건데. 아쉽네요. 뿅.
동영상입니다. <laughs> 우여곡절 끝에 도착했어요.
노스라는 음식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뭐 시켰죠?
뻐마로와 샤오롱바오와
네, 볶음밥이랑 무슨 가지, 마늘, 피망.
감자, 가지, 마늘 볶음. <laughs> 피망 중요하지.
그리고 이것도 시켰어요.
술을 시키니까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셨습니다.
네. 집에 어떻게 갈지 좀 막막한데 <laughs> 셔틀도 끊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네요. 걸어가야 하네요.
네.
아까 그 길을 다시.
에펠탑 보면서 걸어가다 보면 가겠죠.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빨리 음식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배고파요.
<laughs> 안녕.
끝. 아까 또 동영상을 찍어보겠어요.
뭐야, 빅토리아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이렇게 습하단 얘긴가요? 왜, 야, 또 깜빡깜빡 안 해. 이거 키니까, 한다.
아까처럼 요란하게 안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하는 것도 예쁘고 한데 동영상에 안 뜨려면 펄떡펄떡한 게.
너무하네.
파리와 오스트리아 빈 같죠? 약간 예쁩니다. 지금 배가 불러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이제 호텔로 걸어가서 씻고 자야겠어요. 너무 피곤합니다, 오늘. 홍콩에서 마카오까지 오느라 넘넘넘넘넘 피곤했어요. 하지만 맛있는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기분이 좋습니다. 옆에도 호텔이 되게 많아요. 아직 마카오는 여행을 해보지 않았지만 올만한 것 같습니다.
점심인가요?
네. 할 말 다 끝났어요. 저는 이제.
안녕.
안녕. 저희가 묵는 스튜디오 시티라는 곳인데, 비 옵니다. 정말 대륙의 색깔 보이시나요? 어디로 가지? 빨리 갑시다. 비가 옵니다. 우산이 없거든요. 오늘 날씨가 마지막으로 맑았어요.
우리의 한 여름밤의 꿈이었습니다.
슬픕니다. 아이슈.
비가 오지 않는 6시간.
<laughs> 그럼 뭐합니까? 사실 실내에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비를 피해 호텔로 들어갈게요. 반쪽 나와.
실망적이네요.
이렇게 나와.
이게 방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동영상인가요?
네. 아주 예쁘죠? 이분은 지금 작품 촬영하고 있는데, 오, 세상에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보인다.
다행이다.
보인다. <laughs> 네가 지금 카메라, 너 이거 발이야? <laughs> 세상에 <laughs> 다 찍혔어요. 인성 논란.
수치스러워. 약간 수치스러워. 내 발이다 왜?
<laughs> 마지막으로는 아름다운 야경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야경 진짜 예쁘다. 기분.
<laughs> 안녕.